고리원전 이 호기는 내년이면 사십 년 설계 수명이 끝납니다. 정부는 이 고리원전 이 호기의 수명 연장을 위한 절차를 진행하고 있는데 원전 인근 지역 주민 의견을 듣는 공청회 방법을 놓고 반발이 커지고 있습니다. 부산 지역 원로들이 오늘 부산시청을 찾아 형식적인 공청회를 멈춰야 한다며 여론을 반영해달라고 촉구했습니다. 현주호 기자입니다.
내년 사월 설계 수명을 다하는 고리 이 호기 계속 운전, 즉 수면 연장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지난달까지 약 사 개월간의 방사선 환경영향평가서 초안 공람 이후 이제 주민공청회 절차를 앞두고 있습니다. 원전 반경 삼십 킬로미터 안에 들어가 공청회에서 주민 의견을 듣게 되는 부산 지역 기초단체는 열 곳. 한수원은 기장군만 별도로 한 차례, 나머지 아홉 개 군은 묶음으로 두 차례, 공청회를 단 세 차례만 열기로 했습니다. 그러자 지역사회에서 졸속 공청회라며 반발하는 움직임을 키우고 있습니다. 부산대 민주화 교수협의회 등 부산 지역 원로들은 기자회견을 열고 형식만 갖춘 공청회를 멈춰야 한다며 부산시의 지역 여론을 전해달라 촉구했습니다.
부산시가 시민의 안전은 뒤로 한 채 한수원에 끌려다니는 것을 넘어 한수원 편에 서서 시민을 위험으로 몰아넣고 있는 것에 다름 아니다.
원자력 안전법 시행령상 의견 수렴 대상인 지역의 지자체 장은 사업자인 한수원과 공청회 일시 방법 등 구체적인 의견 수렴 방식을 협의할 수 있습니다. 부산시가 지역 여론을 충분히 반영할 수 있도록 협의를 해야 하는데 기초단체에 떠넘기면서 고리 이 호기 수면 연장을 사실상 돕고 있다는 겁니다. 원로들은 기자회견 직후 부산시를 찾아 항의성 면담을 했습니다.
그런 우려사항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인식을 하고 있다. 우리 시민사회의 목소리를 저희들이 좀 받아들이고 또 중앙정부하고 협의할 것들은 하도록.
한수원은 오는 이십오일과 삼십일, 다음 달 이일까지 세 차례의 주민공청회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다 할 대책 없이 원전 수면 연장을 강행하는 정부와 한수원에 대해 시민들의 눈초리는 차갑기만 합니다. 엠비씨 뉴스 현주호입니다.